그래, 그래, 안녕하고, 그래, 안녕하고, 나와줘줘. 이거 뭐야? 엄마가 묻고, 엄마가 봐.
도혜가 읽어준다며.
어디 왔다, 어디고, 엄마가 봐. 봐. 이거 뭐야, 말해봐.
뭘 말해봐.
이거 뭐야, 말해봐고.
문어? 오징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밑에 절벽이래.
이거 봐, 이거 봐.
오징어랑 물고기랑.
어, 아빠가 봐.
벌써 읽었어? 도혜가 읽어주기로 했잖아. 이거 읽었잖아, 우리 다 이제. 자자. 도혜가 한번 읽어줘.
응.
도혜 읽고 엄마 읽고.
이건 엄마가 봐.
엄마 읽어줄게.
응.
참 잘했어요, 뽀로로. <coughs> 크롱 나왔어. 밖에서 놀던 뽀로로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뼈 눌려?
어, 뽀로로 깜짝 놀랐어.
뽀도도 예쁘대? 응.
크롱이 너무 지저분하게 놀아가지고 정리정돈을 안 해가지고 깜짝 놀랐나 봐.
이거 뭐 뽀도도 잘해요?
아, 뽀로로 차례래. 크롱, 내가 도와줄게.
이거 뽀도도 잘해요?
어, 크롱, 내가 도와줄게. 장난감을 상자에 차곡차곡 넣자. 뽀로로는 크롱과 함께 장난감을 정리했어요. 루피와 같이 놀자. 뽀로로와 친구들이 루피네 집을 찾아왔어요. 루피는 음식을 만들어 한입 먹으려던 참이었어요. 상 가득 차려진 음식을 보자 친구들도 배고파졌어요.
응.
<laughs>
빼빼빼빼빼빼빼. 응, 응.
아, 깜짝이야.
얍, 얍. 이제 루피 차례요, 이제?
얘들아, 얘들아, 어서 와서 같이 먹자. 루피는 친구들과 음식을 함께 나눠 먹었어.
루피 차례가 있대. 아지.
잘 갔다. 이제 자자.
응. 이거 뭐야?
우와.
나 뭐야?
고마워, 선물 고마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맞아요?
해볼게요.
뭐야?
빠방인데? 초록 색깔, 노란 색깔 빠방이다.
이거는 빨간 색깔이다. 맛있게야.
응.
맛있게 색깔.
응. 응. 우와, 너 잘한다.
드릴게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여보세요?
자,
음.
<laughs> 좋아하는 거.
보네.
우와!
주는 걸 알아가지고.
알아.
다르게.
애들이 잽싸게 뺏어 먹잖아. 나도 달라고 되네.
네.
도희야, 도희 너무 착한데? 박수. 도희야, 이제 저쪽으로 가자. 일로 와. 너 어때? 재밌어?
재밌다.
재밌지? 잘 받아 먹으니까.
하고 있어요. 저기 맨 위에 있어요.
안녕해, 안녕.
아니야.
털을 뽑아가지고 저기다 덮어놓으면 그 안에서 출산을 합니다.
음. 이거 몰래. 저 여기 물고기 있다. 근데 물고기는 당근 안 먹어. 아, 그냥 눈으로 봐봐.
물고기야 인사해봐. 물고기 안녕.
아니야.
왜 멀어 아까.
모두 안녕, 안녕.
왜 저기
여기 뭐 있다. 야옹이다.
아이고, 안녕, 안녕.
야옹인가?
또 뭐라 할 거야?
와, 도희야 저쪽도 줘. 이쪽 아 친구도 줘. 코아티도.
진짜 다 뺏어먹네.
그거 아까 방금 먹었던 애 아니야?
어, 먹어내요. 응.
얘가 좀
어, 빼나 봐.
<laughs> 도희야 잘하네. 얘는 뭐야?
응.
이제
응.
왜 미어캣이야?
<laughs>
냠냠 먹어봐 그래.
냠냠 먹어.
냠냠냠. 맛있는지 물어봐도 해. 맛있다 해봐.
맛있니? 참 맛있니?
맛있는 일이.
좀 기억해야 돼. 북극여우래. 북극여우. 냠냠냠.
이제 여우도 잠깐만 좀 손가락 조심하고. 응? 와, 맛있는지 물어봤어? 맛있대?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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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줄까? 저쪽 고양이 줄까? 고양이야, 맘마 줄게. 깨워봐. 고양이 잔다. 고양이야, 맘마 줄게. 안 먹는데. 우와, 여기 손 봐, 도야.
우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봐봐.
<laughs>
네, 어때? 하이파이브 했어?
하나만 더 달래.
우와, 준비됐다.
이거 뭐지?
거북이네?
이거 가볼게?
거북이야, 인사해봐.
아니야. <laughs>
안녕해, 안녕.
뽕자식, 큰 아이는 뽕자식, 밑에 아이는 꽃닭 또는 화초닭 합니다.
음.
아, 지금 파충류가 사람 여기 같이 하시는 분인데, 그냥
엄청 크다, 도야.
응?
엄청 크지? 그 위에 새 보여, 도에?
응?
엄청 크지? 진짜 날개
가보게다.
거북이에서 가보자.
거북이 안녕하세요 해봐.
가볼게, 안녕하세요.
TV로만 봐지. 진짜 악어, 진짜 악어, 진짜 악어야. 응? 악어가 지금 자고 있나봐.
응.
악어한테 인사했어?
응, 인사했다.
인사했어, 악어가.
근데 적응이 안 돼 있는 애들은
어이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건드린 친구 너무 도망치려고 해요.
움직여, 움직여.
원숭이가 뛰고 있나봐.
안 움직인대.
뭐하고 있어, 도야?
움직였다. 오, 움직였어.
장난이고 그냥 이렇게.
움직였어.
그래서 저희가 한 하루에 5분
음.
도와줘, 움직였어.
10분 정도 계속 꾸준히 만져주면 코끼리 적응도 되고 얘 여기 있는 손이 자신에게 위협을 안 간다는 걸 알게 돼요.
저 가고 싶어.
그래서 그냥 적응을 하면 가만히 있고요.
네.
적응을 안 한 애들은 이제
움직인다.
음.
위협하는 줄 알고 싫어해요.
움직인다.
겨울왕국에 나오는 친구예요.
아.
어, 싫어.
이거 아닌데?
응?
도야, 수다리 달라고 소리 낸다. 주세요. 응? 아우, 한 마리씩 다 주는 거야?
응.
지금 배고파서 잘 먹는 거야.
먹어봐. 밑에 여기 먹어봐.
점프해봐.
점프해봐. 점프했다.
점프했어.
엄마는 먹어봐.
점프! 음. 우와, 저기 섰다, 친구.
오지 말고, 싸우지 말고.
저쪽도 왜 이쪽 친구들.
엄마가.